민주연구원 좀 개혁해 주세요. 투어 이브님이 의견 주셨습니다.
아, 네.
이게 되게 어렵죠?
네, 보니까 저도 몰랐는데 우리 당에 가장 많은 예산을 쓰는 곳이 민주연구원이더라고요.
근데 실제로 상당수는 또 사무직 당직자들 중앙당 인건비를 또 충당을 거기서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인건비는 많지는 않습니다.
음,
그러니까 지출되는 비용이 상당히 많은데 뭘 하는지 모르는 게 문제다.
음,
그래서 이재명 당대표님이 그런 부분에 대한 지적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대선 때도 사실 민주연구원의 역할이 좀 많이 부족을 했어요. 그리고 민주연구원이 국정원이 아닌데 민주연구원에서 만든 여러 가지 보고서나 자료들이 공유가 안 돼요.
음, 음, 음,
우리 당원들한테도 공개하고 공유하고 설명해야 하고 알리고 그러는데 심지어는 저희 국회의원들한테도 정보가 안 와요.
안 오죠.
예.
네.
그래서 이거는 문제다. 대표님께서 문제다라고 지적을 하셨고요. 그래서 그 당의 고위전략회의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왜 민주연구원이 여기 안 들어오냐.
네.
다음부터 민주연구원도 같이 함께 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라고 지시를 또 하셨습니다. 예.
이게
저희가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어떤 홍보나 이런 것들을 잘하지 않았었거든요.
음,
근데 이번에 이제 그 당원 당규 개정을 해가지고 당무위원회에서 홍보와 소통 기능을 좀 분리했습니다.
어
네.
그리고 이제 그 3차장 제 미래 사무부총장 산하에 <laughs> 디지털 전략실을 이제 설치를 해서
아, 거기가 그 미래부총장 산하에 있군요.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음,
거기
과거에는 그냥 그 언론의 이런 어떤 보도나 이런 것이 거꾸로 끌려가는 어떤 딸려가는 그런 역할만을 했었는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오히려 당이 주도적으로 이슈를 끌어가는 그
음.
음,
모양새를 갖춰야 된다. 그래서 민생이라든가 여러 가지 현안들 이런 것도 있으면 시끄러워하지 않고 오히려 토론하고 논쟁하고 다투더라도 이러한 어떤 민생 법안에 있어서는 강행 처리라도 하겠다라는 것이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리딩하겠다. 이끌고 가겠다.
그런 게 입장입니다.
그럼 그 황희두 대표가 얘기했던 그 온라인 대응팀도 이제 그 안에 디지털 전략팀 안에 그런 역할이 주어지겠네요.
디지털 온라인 대응팀
네, 그렇게 되고요. 또 이제 소통위원장에 우리 최민희 의원님이 들어가셨거든요.
들으셨고.
국민소통위원장.
예, 그래서 최민희 의원님의 또 실무팀이 이렇게 또 꾸려져서 아마 그런 부분을 좀 담당하시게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한준호 의원이 홍보.
네.
네, 맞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과거에 뭐 다 그랬다는 것은 아니고요. 예, 과거에 보게 되면 당의 어떤 홍보라든가 이런 것들이 정말 우리 민주당을 위해서 홍보하는 것이 아니라 약간 그 홍보 비용이 많이 부풀려지거나 아니면은 밖에 있는 전문가가 안에 들어와 가지고 또 유착 관계가 형성이 되어서 그런 경우들이 조금은 있었다라는 그런 부정적 평가도 있거든요.
아, 맞아. 그런 경우도 있었죠. 예. 사실 정치권에 그렇게 결탁돼 있는 경우들 많죠, 사실.
네, 그래서 아예 그냥 이거 정말 투명하게 우리 당을 위해서 홍보하자.
예. 음.
그래서 정말 실무적으로 그 홍보위원장은 관리만 하고 경쟁 입찰 시켜가지고 제대로 실력 있는 곳에다가 해라라고 하는 것이 당 대표의 지시사항입니다.
이거 의미 있는 변화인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그.